자, 오늘 해설은 파마푸딩님께서 함께 해주시고요.
네.
네이버 밴드 효스 3040과 함께하는 1월 8일 자체 내전 1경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우, 게임 사운드가 좀 작네. 자, 이거 저 아샬라무 아샬라무 노.
역시 1픽으로는 고민할 필요 없이 켈타스를 가져오네요.
아, 켈타스가 왠지 모르게 10등급 때만 그런지 몰라도 영리 승률이 되게 좀 좋은 것 같아. 저는 켈타스 잡고 승률이 거의 요새는 한 80% 이상 나오거든요.
그렇죠.
근데 켈타를 잡기에 힘들어요, 전.
아무래도
근데.
그렇지, 잘 안 시켜주죠.
예, <laughs> 픽이 밀리면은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게 이제 켈타스 같아요.
누구나 1픽에서 켈타스 레이너를 하고 싶어 하니까.
그러니까요. 아이씨, 썩을 놈들. 나 좀 시켜주지.
저도 원래 켈타스 할지 몰랐는데 영레에서 1부터 했어요.
네.
1부터.
아,
하라고, 안 한다고 무라딘 찍고 있으니까 욕을 해가지고.
그렇죠.
근데 할만하더라고요.
켈타스가 진입각만 잘 잡으면은 정말 무시무시하거든요. 자, 이뽕님께서 그치, 켈타스 레이너는 무조건 암살자의 어떻게 보면 지존인 것 같아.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지존.
그렇죠. 근데 빨간 팀에서 의외로 레이너도 안 가져오고 티란데 소 다 내줬네요.
아우, 저 봉대함님, 저 보니까는 트롤픽이네. 어? 왜 실바나스를. 이거는 무시하겠다는 행위죠? 제가 이 봉대함님 빨간 팀의 에이스로 편성을 해서 집어넣은 건데, 픽을 갖다 저걸 했어요. 저 파괴력이 좀 떨어지는.
봉대형님이 내전을 잘 안 하시죠?
내전해요. 내전 요새 참여도가 좋습니다.
네. 아, 별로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영리 좀 살짝 한 커플 꺾이고 나서부터 이제 내전에 관심 갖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영리 등급 올라갈 때는 관심 안 갖죠? 내전 따위가 어딨어.
그렇죠.
등급 먼저지.
영리하면 신나거든.
예.
아, 정돌림 디아블로 또 나왔네요.
그러니까요. 아, 그래도 정떨림 괜찮아요. 이분 그 탱커 라인은 나쁘지 않아요.
우리의 시간이 왔다.
자, 광견님, 아, 개트롤.
그래서
<laughs> 광견님, 아르타니스 가져왔습니다.
빛은 그 누구도 버리지 않는다네.
이거 전체적으로 양팀 전부 다 컨셉이 명확하지가 않네요.
이게 잡겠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근데 왼쪽은 그래도 그 갱플을 위주로 하는 파랑팀은 갱플을 좀 위주로 하는 조합을 짜진 것 같은데, 우측은 레오닉과 디아블로의 그 탱커 라인 조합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예, 그렇죠.
그리고 암살도 좀 약간 어설프죠?
예, 암살들,
그렇죠. 둘 다 이제 평타만 짤짤짤짤 때리고 있는 타입이라서
그러니까 짤짤이, 이게 누커형을 그냥 한 방에 팍 폭딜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조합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왼쪽에 켈타스랑 폴스 둘 다 누커죠.
그렇죠. 한 방 폭딜. 아, 폴스 아픈 정도가 아니라 제 무라디노 한번 몇 대 맞아봤는데, 여치 15렙까지는 어떻게 버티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그렇죠. 그냥 어? 하는 순간 반피가 돼가지고 도망가기 바쁘죠.
하면서 윽, 윽, 푹, 찍 이렇게 되더라고요. 하다 푹 찍. 자, 오늘의 핵트로는 누군지 신랄하게 한번 파마푸딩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냥감이 어디 있을라나?
칭찬 따위는 없는 방송이죠.
아, 여기 있었군.
네, 못하는 거에 대해서는 여실한 지적을, 그리고 잘하는 거에 대해서는 당연히 잘하는 거. 응?
아유, 그래도 인생 무빙 나오면 언급 정도는 해줘야죠.
그렇죠. 그렇죠. 인생 무비 나오면 진짜 언급 정도 한 4명 정도 쫓기는 데서 이제 살아남아서 돌아왔다 이런 경우에는 칭찬해줘야죠. 근데 그런 경우는 거의 드물죠. 아마들의 경기에서. <laughs>
오히려 아마들의 경기이기 때문에 인생 무빙이 더 잘 나올 수 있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 스킬 적중도가 좀 떨어지니까.
네, 쫓는 사람도 잘 못 쫓거든요.
<laughs> 그건 그래. 다크님, 휘적기,
오, 그냥 휘저었죠.
뻘스킬을, 예, 그냥 허공에,
허공만.
어허. <laughs>
그래도 자기의 자신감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그렇죠. 한 표를 더 주고 싶네요. 예, 자신감만.
예, 파란 팀은 그냥 구경만 하고, 어? 하면서 도망갔거든요.
라인 이제 레오닉이 먼저 갇혔고, 이제 곰퉁님께서. 근데 곰퉁님 폴스타드 성적이 되게 좋은, 이거 잡을 것 같아. 자, 다트 성공, 밀치기가 들어가고, 한 번 더 사나요? 살려줘. 아쉽네요. 야,
아, 정돌림이 트롤이 될 수 있었는데,
네 명이서 이게 달라드니까 막을 수가 없죠. 아나키님은 눈치 감 잡고, 보스로. 여기는 이제 top 라인은 이제 포기했나요? 라인을 좀 밀어놨다고 생각을 하고 좀 합류한 것 같아요. 위에서 레오니. 자, 레오니 징표 찍혔으나 이제 호응은 없고요. 자, 프리.
지금 본라인에 원딜 둘이가 다가 있어가지고, top에는 어떤 탱커가 가든 고통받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폴스를 상대로. 저기 보면은 볼 일방적으로 맞고 있어요.
폴스하고 레오닉하고는 힘들죠. 그러나 이거 지금 갖고 있어요. 정돌님 달려와서 매치기! 매치기까지는 시도를 안 하시네요.
그렇죠. 타워 사정거리 안에 넣어두고 싶으니까 매치면은 알아서 풀어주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뽕님, 이뽕님. <laughs> 어디로 지금 슬라이딩을 날리셨는지. 네, 회피 형도로 쓰신 것 같아요. 자, 그런 와중에 곰탱 뚱땡님 고통받고 있어요.
아이고.
두루룩, 뾰로롱.
예, 믿었던 팀원들이 그냥 내려갔죠.
뭔가 호흡이 좀 안 맞고 있는데 이런 느낌이 들고요. 자, 휘적기 제대로 들어왔습니다. 이뽕님, 빠이영? 아, 이뽕님 지금 초반에 타우렌 움직임이 쉣인데요, 쉣. 네.
예, 저번에 제가 봤을 때는 타우렌 움직임이 되게 좋았는데,
쉣이에요, 쉣. 벌써부터 2death를 주면서 이런 경험치 덩어리 같으냐. 미드 라인 경험치 먹고 가야죠.
어, 뒤집고, 아, 근데
미드 경험치를 포기하고 범블비님? 아, 미드 경험치를 흘리고 그냥 갔어요, top으로.
top이 더 맛있어 보였을 수도 있죠.
네. 이게 라인이 당겨져 있는 건 무조건 경험치를 취해줘야 되는데, 미님의 랩 리딩이 좀, 아, 폴스. 이렇게 폴스까지 업어 매치기에 가지나 봉대형님께서 단도리를 깔끔히 해주시네요.
어, 죽어요.
자, 그러나 이 파랑팀 무시 못하는 게 아직까지 초반입니다. 초반. 아직 초반이고 조합 자체가 아나킨이 너무 갔어. 근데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물리죠. 중력분개해도 뒤에 또 우석까지 깔끔하게, 아, 라인을. 예, 이거 핵트롤짓입니다. 예, 켈타스가 하지 말아줘야 될 그 포지션 잡고 말았어요.
예, 확실히 파란 팀이 포텐이 충만한 캐릭터들은 많은데,
예, 맵 리딩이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제가 볼 땐 맵을 전혀 안 본 겁니다.
따로 놀다가 죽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요. 예. 갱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라인 딱 하나씩 잡아주고 라인을 좀 당겨준 상태에서 폴스 또 갔어! 아, 폴스!
아,
아, 그래도 살아가네요. 라인을 당겨주고 둘이 무빙하면서 하는 1, 4m를 운영을 해도, 1, 4m 근데 운영하기에는 라인 정리가 이렇게 빠르지 않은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저 그냥 각자 라인 하나씩 잡고 당겨서 먹은 다음에 소랑 티란데만 적들이 안 다니는 곳으로 가서 한 명 있는 데를 잘라주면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말은 쉬운데 그렇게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이 목소리를 내는 유저가 없다는 거죠. 파랑팀의 오더는 누굽니까?
아니, 이게
범블비입니까? 자, 그래서 또 물렸어요.
곰뚱님 아닐까요?
아, 또 물렸어요. 범뚱님인가? 예. 암살자가 근데 이 오더 보면 안 돼요. 암살 캐릭은.
그렇죠. 거의 탱커가 봐야 되는데,
아, 그럼 기본이죠, 기본. 아, 이뽕님 여기서 뭐 하죠? 라인 먹고 있나요? <laughs> 트롤인데? 야, 저러면 그냥 암살한테 맡겨놓고 같이 죽여야지. 자, 폴스가 또 미드에서 너무 나가고 곰뚱이 흔적만 남았네요.
근데 아군이 안 오면 나라도 먹어야죠. 오히려 폴스를 사이드 라인 쪽으로 빼놓고 탱커가 미드에서 먹는 게 이런 경우엔 더 낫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 아, 저 아나키님 움직임 답답한데요? 네, 제가 좀 하고 싶은데? 아, 아나키님, 아, 핵트롤이네, 핵트롤.
아,
이럴
이뽕님 뭐 하고 있었죠? 근데 가만히 서 계신 것 같아요.
바에 켈타를 왜 잡았습니까? <laughs> 네, 아, 곰뚱님하고 아나키님 아주 골골 아주 데스를 맛있게, 예, 총체적인 난관이라고 아니 말할 수가 없네요.
네, 이렇게 되면 싸울 만한 각이 나와도 파란 팀에서 덤빌 수가 없죠. 이미 기세가 밀렸기 때문에.
일단은 무엇보다 가장 큰 거는 이제 보석을 갖다가 로스가 많이 일어나가지고 한 번 더 줘야 되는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거든요. 또 물리죠. 5대4 싸움이기 때문에. 물리죠. 그러나 무리했나요? 요 싸움은 괜찮아요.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범블님 쭉 빼야 돼.
근데 사실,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범블님 쭉 빼야 돼.
어이구.
야, 곰뚱님도 쭉 빼야 돼. 아, 난리 났습니다. 아사리판이라고, 아니 말할 수 없네요. 자, top에서 광견님 지금 열심히 막고 있는데, 자, 미드라인, 와, 첫, 예, 거미 시종에서 성체 2개를 날리셨어요. 근데 봉대엄님 여기 방송에 왜 오셨어요? 이분 방패.
근데 뭐 이거 켜놔도 뭐 delay가 10초 이상 나서 별로 상관없다던데.
Delay 10초 아니에요. 아프리카는 아프리카가 5초고, 다음 팟은 2, 3초밖에 안 돼요.
아, 그래요?
이 다음 팟은 2초 정도밖에 안 해요, delay가.
음.
여러분, 제가 그 채팅 한번 쓸 테니까 보세요, 한번. 네, 채팅. 5, 4, 3, 2, 1. 이 delay 체크해 보시면 돼요.
아, 난 순간 게임 화면 보고 바로 나온다고 감탄할 뻔했다.
2초밖에 안 걸려요. 제가 말하는 거하고 채팅하면 나가는 거하고 들어보시면 딱 2분 2초 차이입니다. 2초. 봉대형님 빨리 방송 나가세요. 이 observing에 의심이 됩니다.
근데 지금 이 경기는 뭐 observing을 한다고 해도 그렇게 쓸모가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아, 쓸모 있다니까. 방풀이 돼, 방풀이. 말만 들어도. 얼마나 꼼꼼하게 해주는데. <laughs> 얼마나 꼼꼼히 얘기를 해주는데. 말만 들어도 된다니까. 자, 입금하고, 곰뚱님 입금하고 있고요. 자, 요번에 입금해도 이제 부족하죠. 너무 많이 죽어갖고.
오히려 빨간 팀이 한 번 더
자, 아나키님이 한번 더 요번에, 아나키님이 좀 우회해서, 요거 입금을 해줘야 돼요.
할 것 같은데 위쪽에서 하려는 것 같죠?
네. 이분도 핑을 안 찍나요? 아, 먼저 입금하겠네요. 10년 맞추겠죠, 이렇게 되면.
10렙은 맞췄는데 파란 팀에서 봇을 먼저 밀지 않는 이상은 큰 이득은 보기 어렵겠네요.
자, 미드라인, 그래서 교전, 그래도 계속 각을 보고 있죠. 아, 덮칩니다, 덮칩니다. 아, 이거 무조건, 광견님,
예, 10대기 전에 한 번 더 싸우겠다는 거죠.
쫓기고 있죠? 좋아요. 레페님한테 쫓기, 이거 아나키님 또 각 보인다, 이거. 아, 또 각 보인다. 아나키님 너무 나갔어. 와.
아, 근데 이번에는 혼자라서
그러나 진짜 아무도, 예, 호응을 안 해주시네요.
미드 거미랑 아나키님 목숨이랑 바꾼 거죠, 지금. 봇은 공성이 다 잡아줬고요.
10렙. 한타를 벌, 뚱땅, 뚱땅, 5인공. 와.
4인궁. 아, 근데 디아,
4인공, 4인공. 아, 좋아요. 이게 4인공에 궁이, 야, 이거 이뻥님이 한 건 해줬네요. 왜 밀어버렸을까요? 이거 더, 적을 더 이롭게 해준 것 같은데?
예, 살려줬죠?
예, 적을 더 이롭게 해준, 왜 밀었을까?
강해져서 돌아오라는 뜻이 아닐까요?
그런가요? 예. 트롤짓이지, 뭐. <laughs>
사실 다크님 궁도 뻘궁으로 들어갔거든요.
아, 아나키님.
아, 이렇게 바로 피면은 방전에 좋았던 게 다 날아가죠.
예, 아나키님. 예. 그러니까 그 이득을 다 날려버리고 말으셨네요. 근데 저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막으려고 온 이제 아군들이 그 암살자 라인을 보면서 항상 빠져줘야 되는데, 그 습관이에요, 습관. 거의. 뒤를 안 보고 이게 빠지는 경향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건 어떻게 보면은 약간 팀의 잘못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뭐 그렇긴 하죠. 근데 사실 암살자는 빠질 때는 제일 먼저 뒤도 안 돌아보고 빠져야 되는데,
그렇죠. 일단은 스킬 쓰자마자 말을 타고 있는 거는 습관을 들일 필요가 있어요. 무조건. 예.
이게 또 걸어서 도망가면서 허리 돌려가면서 스킬 날리면서 도망가시는 분들 있으면 탱커 입장에서는 정말 화나죠.
예. 예. 무조건 스킬 한번 쓰고 말을 타고 뭐 대기를 한다든지 쿨을 좀 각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얘기를 좀 해주신 것 같아요. 아나키님 스킬 딱 쓰면 볼까요? 움직이는 거 좀. 트롤짓을 좀 많이 하셨기 때문에 한번 이게 시야 일단 봤어요.
예.
시야를. 시야 보여줬다는 거는 요번에는 잘 째고 있네요.
이번에는 잘 도망가고 계시네요.
네, 잘 째고 있네요.
아, 근데 이거 궁, 아, 다크님이 아직 궁이 없었나요?
이러면 뭐 편하죠. 자, 지금 그 레온이 망자의 묘실 말씀하신 거죠?
있는데? 예, 묘실로 방금 전에 가뒀으면 아나키님 또 얄짤없이 그냥 훅 갔거든요.
말을 타가지고 스킬 적중률에 대한 자신감이 좀 엄청나다. 자, 이렇게 되면 4대3 싸움에서 아나키님 또 어김없이
디아 들어갔는데, 아, 네, 방풍이 늦었네요.
돌아가셨네요. 예. top라인 이제 이뻥님께서 맡고 있느라고. 자, 13렙이 안 됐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정돌림의 디아가,
날카롭죠?
예, 아직까지 한 번도 안 죽었는데, 이거 정돌림이 잘하게 된 건지, 상대가 지금 못하고 있는 건지 잘,
아군들의 호응이 좀 좋았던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좋아요, 좋아. 또 아나키님 피 많이 빠져서 뒤로 회피했고요. 자, 강견님 공 제대로 하는데, 저 뻘궁 이뻥님 저 뭐하고 있죠?
어, 이뽕님도 뻘궁이고, 사실,
이뻥님 저 뭐하고 있을까? 바로 풀어야죠?
저게 푸는 버튼이 없죠?
예, 어처구니가 없는 스킬을 계속 남발을 하고 계십니다. 이게 지금 쿨이 110초인가요? 120초인가요? 무지하게 길죠?
120초요? 예, 그렇죠.
아, 120초. 2분 동안은 뭐 아무것도 할 게 없다는 뭐 그런 의미죠. 소공 물론 아껴야 될 필요도 있죠. 고난이도가 아니라 쿨이 좀 워낙 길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쓸 필요가 있는데, 초반에 4인공 한번 들어갔던 게 있기 때문에 한번 봐주죠. <laughs> 한번 봐줘도 될 것 같아. 4인공이 한번 있어.
그래서 그냥 뭐 쓰자마자 끊겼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괜찮긴 한데,
근데 파랑팀 움직임이 좀 약간 우후죽순이죠. 오더가 떨어지면 본라인을 빨리 직결했다 스킬 뭉치고 그래야 되는데, 이 곰뚱님하고 범블비님 지금 뭐 top에 우드 겨냥해서 저 위쪽에 포진하고 계신 건가요? 네, 빨리빨리.
뭐 일단 흩어져서 경험치라도 얼른 챙기자 이런 마인드.
예. 근데 라인이 좀 상태가 좀 미는 거기 때문에 본라인에 이제 뭉쳐져야 될 필요가 있죠. 저렇게 혼자 다니다 보면은, 예, 혼자 있다 보면 어떻게 될까? 잘리죠, 잘려. 예, 잘려요. 시야는 어차피 티란데가 시야는 계속 보여주기 때문에 쓸데없는 움직임이에요. 이런 움직임.
그래서 티란데, 오히려 티란데 올빼미는 저기 있는 곳에 딱딱 잘 날라가지고 있어요.
예. 그냥 좀 약간 빨리 합류가 좀 좋은 위치에 있어갖고, 약간의 그 방심. 지금 그리고 한타를 벌일 필요가 있어요. 지금 이 파랑팀은.
그렇죠. 14렙 딱 찍었고 16렙 되기 전에 싸워야 되는데,
화력적인 부분에서는 부족한 게 없기 때문에 화끈하게 좀 과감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예, 결단 내린 것 같아요.
예, 결단 내렸어요. 뭐가 하고 스턴을 날리든지. 광견님 각 보고 있어요. 자, 근데 궁이 없어갖고 12초 남아. 아, 던지기. 자, 여기 궁 한번, 아, 역관광.
레이너
아, 역관광.
오히려 적딜러들을 지금 안전한 곳에 넣어주는 꼴이죠.
정말, 야, 정말이 뭐 제대로. 자, 근데 공님, 예, 안절부절 하시다가 빠이엄. 봉봉봉 제로봉님께서 오셨네요. 1대3, 1대2 교환이 그래도 이루어져가지고, 한타에서는 이 두려움을 극복을 못 하겠는데요. 파랑팀이 왠지 움직임이 레드한테 이제 한타에서 계속 밀리다 보니까,
예, 소극적으로 변했어요.
예, 좀 약간, 뭐라 하죠? 시원하게 못 움직이는 것 같아요. 아나키님, 암살자 좀 움직임이 뭐라 하지, 좀 약간 위험지대를 너무 들락날락거리는 듯한. 미드에서 이거 스킬 한번 딱 쓰고 빠지고, 스킬 딱 쓰고 또 바로 말타하죠.
축해가 발라라서 그런가요?
쓰자마자 바로 말타야 돼. 평타 날릴 필요도 없어. 속도감이 생명입니다. 속도감이.
오히려 이렇게 숨어 있기는 잘하는데 아무도 물지를 못해요.
평타 두 방 날릴 동안 지금 바로 합류할 수 있는데, 아나키님 좀 약간 이 암살자 움직임 쉐쉐 쉐. 예, 바로바로 타죠. 말을 바로바로 타야 된다. 자, 강제 이니시. 지금 가는 거는 좀 약간 뚱땅 뚱땅 뚱따라당 땅 뚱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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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땅.
예, 이거는 뭐,
근데 끊을 게 없기 때문에, 예, 끊을 게 없어요.
홍대님 왜 궁극기를 안 써주죠? 아, 아직 8초 남았었네요.
끊을 게 없어요. 아, 잡았어요.
오,
예. 자, 곰뚱님, 근데, 곰뚱님, 예, 곰뚱님 왜 그러죠? 뒤에 프리실라님 무적.
무적인데 스킬을 막 날리네. <laughs> 참나 미치겠네.
뭐 그래도 잡았으니까 일단 됐죠.
네. 그러니까 무적인데 스킬 막 날리네. 이런. 쉐시네, 쉐.
이게 아직 1렙 이기고 있긴 한데 이렇게 되면 또 파란 팀 분위기가 좋아지겠죠. 우둑하고요.
네, 우드 try 하겠네요. 펠타스가 힘을 발휘한 구간 된 것 같고, 근데 아까 전에 이뽕님이 좀 잘하신 것 같아요.
포레스트
네, 이뽕님이 그 종말 스킬이나 지금 그 이뽕님 그 궁극기를 갖다 끊을 수 있는 캐릭터를 묶어가지고 전혀 끊을 수가 없었죠.
아까 레이너도 묶였었나요?
네, 레이너도 묶이고, 저기 뭐냐, 그 우선은 안 묶였는데 우선은 또 어떻게 그걸 끊을 수가 없으니까 자기한테 무적을 쓰고 와서 망치를 때리는 것도 괜찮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좀,
사실 그냥 레이너한테 무적을 주면은 콩 밀고 끝나는 이야기였던 것 같은데.
그런 방법도 있겠네요.
예, 그리고 그게 제일 피해도 적은 방법인 것 같고요.
예, 우서가, 그 뭐냐, 우서가 접근을 못하게 궁이 3인궁 정도 묶였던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서 이게 타오렌 하다 보면은 끊을 수 있는 애들을 묶으려고 대부분 시도를 하거든요.
그렇죠. 타우렌을 하게 되면 이제 한타 때 그거밖에 안 보이죠.
예, 끊을 수 있는 애들. 걔네만 묶으면 그 게임을 터트리, 자기 몸은 좀 이렇게 피는 빠지더라도 그래도 한타를 승리로 가져갈 수 있는 밑거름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파란 팀 부엉이로 굉장히 잘 괴롭혀주고 있어요.
잘하는 건 칭찬 안 해도 된다니까.
아,
<laughs> 제대로 살피, 무적 타이밍.
이거 지고 있는 팀은 좀 응원해줘야죠.
예. 무적 타이밍 대박이었습니다. 신입분도 잘 들어갔고요. 한타를 근데 싸울 의미가 없거든요.
아, 근데 침묵궁은 방금 전엔 좀 아쉽네요.
예, 지금
굳이 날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빼고 있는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사실 울부짖는 화살이 이니시용이 아니라면 들어오는 거를 받아치는 데 특화돼 있죠. 쫓아가는 것보다.
예, 제대로 터졌네요.
아, 구석에 제대로 물렸는데 소가풍이 아유, 다시 상기시켜줬네요.
예, 물리고, 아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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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말 좀 물린 것 같은데? 예, 아, 연폭, 제대로 터지네요. 예, 연폭이 미친 듯이 들어갑니다. 예, 연폭이. 근데 지금 뭐하지? 아나킨 뒤에 쫓아가죠, 뒤에. 예, 아군들 지금 가죠. 이제 달라드는 게 무시무시하죠.
아, 아직 경험치의 우위가 있긴 한데.
이분이 너무 들어가고요. 디아는 빨리 부활하니까 어차피.
근데 사실 이렇게 부활하고 나면은 물몸 되죠?
예. 무적, 무적.
어? 아니네요. 정돌림 디아블로는 그 디아가 아니네요.
물몸? 물몸이 뭐, 왜 물몸 된다는 얘기?
아, 영혼석이 없으면은, 원래 영혼석이,
예. 악마의 권능, 이거 화마로 갔네요? 화마.
예, 보통 4렙에 화마는 가는데, 정돌림이 전탄을 갔나요? 굉장히 공격적인 디아블로구나.
근데 잘 안 죽던데? 예, 잘 안 죽어요.
예, 그러면 잘한 거죠.
잘 안 죽었어요.
생각보다는.
캠프? 자, 렙 차이는 거의 뭐 벗어지지 않고요. 뭐 이제 성체나 요새 상황 같은 경우는 레드팀이 좀 낫네요. 아무래도 초반 싸움에서 이득을 좀 많이 보다 보니까 과감한 플레이가 많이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는 이제 파랑팀이 좀 꿀릴 게 없어요. 한타에서.
빨간 팀은 이제 20 딱 찍자마자 싸우려고 할 테고, 파란 팀은 자기들도 20 찍기 전에는 안 싸울 텐데요. 아니면 오히려 지금 당장 싸우고 싶을 수도 있어요, 파란 팀은.
경험치는 거의 뭐 맞춰 가겠는데요. 비슷비슷하게.
예, 근데 상대가 빨간 팀 20 찍는 순간에 괜히 물리면은 바로 경기가 끝나니까,
그쵸. 근데 한타 싸움을 승리하는 팀이 누구라도 이제 와서는, 이제는 누구라도, 근데 파란팀 또 갈렸어요.
예, 싸우려면, 예, 곰뚱님,
예, 갈렸어요. 이거 물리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오히려 빨간 팀도 이제 막 안 달려들죠.
그 다음에, 예, 레드도 과감하게 좀 움직이는데, 이거 웨이브 막아야죠. 우회하고 있어요, 지금.
아니, 이거 그냥 top막으로 가는 것 같아요.
예, top 경험치 20렙 먼저 찍죠.
예.
아, 빨리 정리하죠.
그리고 이제
예, 아나킨 빨리 정리.
싸우러 내려갈 것 같은데요.
이제 같이 20렙 찍을 것 같네요. 이제 본라인 그 웨이브 먹으면은 딱 20 맞출 것 같아요, 여기도.
근데 우두 옆에서 왜 얼쩡거리고 있을까요?
예. 시간이 30초 남았으니까 한번 잡아볼, 갖고 오려고 하는 건가? 아, 20렙 맞춰야 되는데? 지금 본라인 빨리 정리 가야죠. 이거 아나키님이 가는 게 제일 빠르죠. 입금 가려고 그러나요?
예, 입금하려고 하는데 양쪽 다 해도, 아니면 파란 팀은 입금 가능하네요.
57개 됐네요.
아, 꼭 이러면 20렙도 무난하게 찍고 싸우겠네요.
같이 맞추네요. 예, 봇 웨이브, 봇 웨이브. 아, 이 안쪽으로 가지. 이게 디테일한 움직임인데 이렇게 되면 유닛이 퍼져가지고.
네, 그렇죠.
이 순수한 거긴 하지만은 뒤에서 하게 되면 애들이 퍼져하고 잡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죠.
<clears throat>
20렙 찍었습니다. 20렙 찍었어요. 이제 한타 빵 붙으면 돼요.
사실 빨간 팀은 봇 정리하고 시간만 끌어도 괜찮거든요. 어쨌든 공성 돌격병이 계속 갈 거기.
예, 무조건 한타죠, 이제. 이 사이길 돌아야죠. 이 사이길로 돌아서, 아, 정면으로 가야, 예.
아, 밀어주고 있어요.
좋아요. 정말.
아, 정말 들어가고, 레이너.
정말 들어가는데 지금, 레이너, 랩벨 그렇죠. 아, 그러나
아, 무적을 실바가 받았어요. 레이너가 아니라.
사망했고요. 프리실라님 쫓기고 있죠. 레오닉 쓰러졌다. 바꾸고 레오닉 포커싱 안 되고요. 위치 바꾸기 끝났죠. 자, 레오닉 터질 것 같아요.
아, 근데
레오닉 파이어, 정돌리 파이어, 종말에서 또 살아나고요.
저거 치면
이거 핵각이네, 핵각. 네, 핵각이 핵각. 네, 제가 볼 때 본라인 계속 밀면서 여기서 정비해, 차부작 해 나가면은, 예, 핵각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뭐 이게 결단이 좀 필요한데, 지금 뭐.
아,
자, 됐죠? 장막 펴졌죠?
이제 피 찼으니까 들어가겠죠?
예.
아, 근데 이제 와서 드는 의문은 다크님은 왜 묘시를 찍었을까요?
그러니까.
아까 뻘궁으로 한 번 쓴 거 말고는 쓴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저는.
역시나 한 번 트롤 영원한 트롤이 되는 건가요? 다크님 어제도 저한테 좀 굉장히 지적질을 받았던 것 같아요.
오, 곰투님.
방송. 네, 곰돌님.
SC 과감한 플레이가.
이거 밀어줘야 되는데 지금 혼자 레오니한테 빼네요. 예, 피가 너무 없는데 이제 딜러들이 나올 때 되니까 6시 먹겠죠. 졸지에 좋아졌어요, 상황이.
그러면 이제 빨간 팀은 빠르게 우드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미드로 나가네요? 우드 뛰고 있는 것 같죠?
아, 근데 봇 상황도 안 좋고 그래갖고 이게 또 막으로 병력 분리가 되면 안 되죠. 범블빈이 피나 채워야지 지금 마나를 채우든지. 그렇죠? 이제 범블이 빠졌으니까 나머지는 마나나 피 상황 상당히 좋고 부시 안에 은신하고 있고 이거 물리면 끝나죠? 물리면 끝나요. 정돌림 각 보고 있어요. 어허!
아, 근데 프리실라님은 물려도 일단 살아서 돌아올 수는 있으니까.
저 피락이 없어요 지금.
아, 사실 방금 전에 빨간 팀이 입금을 할 게 아니라 우드를 갔어야 되는 것 같은데요.
근데 시간이 됐을까요? 제가 볼 때는 후반이 좀 너무 많이 밀려갖고 지금 뭘 해도 좀 약간 두렵죠. 핵각까지 보일 뻔했어요. 네, 진짜.
네, 근데 이제 파란 팀은 봇 성체가 없는 대신에 용병을 밀어서 지금 한숨 돌려서 이제 돌아다닐 수가 있는 상태인데, 빨간 팀은 이렇게 지금 또 한 명 빠져서 라인 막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근데 양쪽 그 상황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양쪽 두 팀. 다.
예, 그렇죠.
예.
어차피 20 넘었으니까 레벨은 의미 없고,
예. 자, 이 오는 거 봤어요, 움직임. 근데 정면 이렇게 뛰어드는 팀이 좀 불리하더라고요, 싸움. 푸시하는 대기하고 있으면 훨씬 더 유리하긴 하죠.
그렇죠. 근데, 아,
돌고 있죠? 아래쪽으로.
위치는 딱 좋은데 이거, 저거 정돌림이 왼쪽으로 뛰어가면 보이거든요, 그냥.
예.
이거 우두 그냥 <laughs> 서로 낚시. 네, 낚시인 걸 알고 있어요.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예, 들어가기가 좀 두렵죠.
예, 봤어요, 이제. 어디 있는지. 지금 정말 나와야죠?
그죠? 아, 정말 좋다. 그러나 이제 공투 제대로 정말 한 번 더.
아, 근데 다 날려가서.
랩별님 살아야 돼요. 아, 랩별님 파이어. 죽게 되면 계속 나오죠?
아, 이거,
궁강화 찍으셨네요.
무적은 누가,
강견님께서 그 궁강화 찍어갖고 죽으면은 죽으면 죽을수록 계속 생성되죠.
예, 또 꽂히죠?
영수로 또 나오죠? 와, <laughs> 와, 장난 아니다.
아, 이거 이번에 다크님 너무 빨리 죽였어요.
아르타니스, 아르궁이 계속 죽으면 계속 나오죠? 궁강화 시켜갖고, 아, 핵각 나오네요.
예, 이건 핵각이네요.
예.
아, 초반에 그 많던 이득을 제대로 못 살린 게,
헬타 있으니까 무섭다. 아르타니스님이 마지막에 아주 기가 막히게 죽는 적도 계속 나오니까 좋네요, 아르고.
그렇죠. 그리고 사실,
아, 이거, 와.
아깝다.
이래서, 첫 경기. 아르타니스가 딜 1등은 아니고요. 티란, 저 뭐냐, 켈타죠, 켈타.
네, 켈타가 딜 1등인 거는 1등이 아니면 이상한 거죠.
네, 어쩔 수 없죠.
이 상황에서.
근데 아르타니스 마지막에 진짜 한 건 했다. 와. 5인궁이 그냥 드르르 계속 녹이는 거예요. 와.
뭐 사실 알타는 그 맛에 하는 거죠.
도망가지도 못하고.
16레벨에는 이제